항상 이거 이쪽으로 하자, 그냥. 잡아서 빌 수 있으니까 조금 높게 잡고서 이렇게 쭉 잡아 당기면은 이렇게 빠져.
음.
근데 방금 손을 살짝 찝혔으니까 위아래가 없나?
<laughs> 맞아?
응? 이거 위아래가 있네? 잠깐만. 대충이야, 대충. 응, 들어갔어. 어. 여기서 이제 여기 끝에 밀어서. 응, 됐다. 체결. 끝. 그러니까 빼는 거 저기 정보가 잘못 나와 있어서. 그치?
응.
어. 매뉴얼에다 하면 안 좋은데. 여기가 아예 나.
음.
응, 잘 닦았어.